근데요. 어, 지금 송이님이 독포션이 자기가 한 거를 먹고 있어요. 자기가. 괜찮으세요?
아니요, 아니요.
제가 포션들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.
아, 이거.
빨리 먹으세요. 죽어요, 송이님. 그러다. 돼지들도 없다, 이제. 아, 아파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꽉꽉 누르시고 제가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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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아, 시끄러워요.
아, 나 진짜 죽을 뻔했어.
아, 제가 경험치병을 한번 봤는데요. 경험치를 높게 하는 건가? 뭐지, 이거? 우와, 경험치 들어간다.
케빈, 케빈.
와, 되게 좋아, 이거. 야, 겨...
근데 이거 어떻게 던져요?
던지는 포션이 있어. 아, 아, 그거 내 거야.
뭐야? 뭔데?
이거, 이거 많이 할 수 있는 거.
어, 저도. 잠깐만, creeper 모드로 해봐요.
알았어요. 가, 먹으세요.
와. 에? 안 먹어졌는데?
좀 가까이 가세요.
됐어.
와, 좋다. 벌써 팔 레벨.
빨리 주세요.
아파. 어,
잠깐만, creeper 모드로 해주세요.
안 돼요. 야, 이거, 이거 먹으세요.
응?
어? 아. 내가 던질 수 있다.
안 줘?
없어. 다 먹었어. 이거 줄까?
응. 아,
아, 아, 아파. 아, 나도 아파. 나도 맞았어. 잠깐만, 나도 맞았어.
아니, 뭐 하는 거야. 나 이거 익힘.
우와, 송이님.
잠깐만요. 저 뭐 좀 구할게요. 아, 뭐야?
네?
아, creeper 모드.
포션.
빨리.
아, 이제 우리가 포션, 이 마지막 남은 포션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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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빨리.
나 때문에 바로 죽는 거다.
빨리. 빨리.
아니, 포션 이제 우리 야생하는 사람이잖아요.
아빠.
진짜.
나 지하로 내려갈 거야.
아우, 이, 진짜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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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저는 경고하겠습니다. 광석 캐러 가자!
가자!
아, 나 배고파. 아, 그 전에 죽겠다. 뭐예요? Redstone 갖고!
네?
Redstone! 크게 말해.
뭐가요?
Redstone 진짜 귀한 건데.
그냥 하는 거예요.
여긴 또 어디야, 또?
아, 끝났어!
그니깐요. 뭐 누가 보면 피인 줄 알겠네.
저 피 맞네.
아니에요, redstone.
아닙니다.
오, 인챈트 할 수 있다.
피입니다. 아, 문 닫고 다녀야지. 누가 들어오면 어떡해. 그리고 이것도 귀한 게 있는데. 더티님. 더티님!
왜?
저 따라와봐요.
잠깐만요.
근데 제가 아이, 아이패드로 하잖아요.
네.
엄청 힘들어. 여기 안 떨어져. 돌. 돌, 돌. 근데 저 옛날에 막, 어, 유튜브를 안 했잖아요.
네.
근데 유튜브 하자마자 어, 서바이벌로 했잖아요. 저는 맨날 creeper 모드로 했거든요.
네. 게임 모드? 게임 모? 아, 아파!
왜요, 왜요, 왜요?
맞았어. 나 이제 죽는다. 딸피야, 딸피.
왜요, 왜요?
피 없어, 피 없어!
왜 없어?
없으니까.
딩동댕.
석궁 있다, 나 석궁. 와, 석궁 진짜 좋은데?
딩동댕.
야, 석궁 안 좋아! 화살이 그냥 좋아. 아, 나 화살 없어!
아이고.
송이님.
네?
어디에요?
지금 일 층이요.
저 티피 할게요, 티피.
저기.
크게.
오!
아, 아파. 나 여기 떨어졌으면 죽었어.
죄송합니다.
볼래?
근데요?
떨어뜨릴래?
아니요.
떨어질게.
네.
안 떨어져.
왜요?
아파! 나 죽는다.
왜요?
아, 나 너무 아파.
왜요? 왜요?
어, 아파, 아파, 아파. 근데 이거 우리가 엔더 드래곤 언제 잡냐, 근데 우린?
모릅니다.
아우. 바다 신전 가고 싶다.
왜요?
그냥. 아우!
와, 나 죽을 뻔했다. 와, 좀비한테 쳤어. 와, 나 죽을 뻔했다.
어, 근데 사다리 저 필요해요.
사다리 만드세요, 직접.
어떡해요?
나무.
네?
나무 있어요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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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어?
아니요. 떨어졌어. 저 나무 몇 개 주세요?
많이 캐야지.
<laughs> 이거 어떻게 다 캐.
어, 나 빈지도 있다. 빈지도 아무것도 못하겠네.
몇 개 캐야 돼, 대체.
많이 캐야죠.
더티님.
왜요?
더티님 일 좀 하세요.
저는 많이 했어요.
빨리.
저는 몬스터 죽이고 오겠습니다.
빨리.
몬스터 죽인다.
빨리!
알겠어요. 어, 진짜. 아니,
저 화나면 진짜 무서워요.
아니, 안 무서워요.
응, 무서워요.
한번 붙을? 마크에서 한번 붙자.
아, 뭐래.
그게 말해. 소인님 어디에요? 어디에요? 저 있네.
찾지 마세요.
어, 비키지 마. 뭐라고 했어요?
찾지 마시라고요. 아!
나 때려.
방배 끼지 맘.
오케이.
아!
왜요? 제 거 칼 엄청 세요.
나도 세거든. 빨리 일하세요.
아, 저, 저는 툰드라, 아니, 저는 어디 가야 돼요.
저 지금 물량 있거든요. <laughs> 힘의 포션을 먹을까?
잠시만요. 소희님, 제가 신기한 거 보여드릴까요?
뭐요?
진짜 신기한 거.
뭐요?
조약돌 생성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있어요, 진짜. 와, 블럭도 이제 많네.
저 근데 이제 엄청 많아요, 나무.
몇 개.
어, 합쳐서, 음, 몰라요. 너무 많아가지고 못 세겠어.
아, 그러세요. 저 용암 있습니다.
네? 네?
네?
네?
용암이, 아, 아파. 너, 그럼 나도 한 대만.
가라고요. 아,
야, 잠깐만, 용암이야.
일로 오세요, 좀.
일로 하시라고 그러잖아요.
용암!
근데 아, 뭐 하는 거냐고요, 진짜.
어떡해!
어떻게, 뭐 어떻게 죽는 거지.
Oh my god!
아니!
죄송합니다.
하지 마.
아, 괜찮아요. 우리 집 근처에 뭐 용암 조금 있는 것도.
잠깐만, 편집 좀 해주세요.
죄송합니다, 송이님.
아, 더티님 지금 뭐 하는 거야?
아, 죄송합니다. 아파!
죄송.
나 때렸어. 너도 한 대만 맞자.
죄송.
한 대만 맞자.
죄송, 죄송, 죄송.
한 대.
죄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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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.
너도 한 대 때려. 크게 말해.
아, 미안하다고요! 아, 말을 왜 이렇게 못 들어?
아, 나. 여기는 돼지 다 죽이자, 그냥 여기.
아, <laughs> 이거, 이거 한다.
알았어. 뭐.
이거, 물?
뭐 하세요?
자, 이쪽에서.
크게 말해.
저 뭐 할 거 있어요.
뭐, 인챈트, 야, 잠깐만. 야, 잠깐만. 소는 왜 있어?
네?
소 죽였다.
죽이지 마. <laughs> 저도 제가 얼마나 좋아.
아니, 소가 막 우리 거 뺏을 수도 있어요.
그건 안 되지. 그건 진짜 안 되지. 네. 아,
킬 시켜야지.
저 뭐 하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뭐 하는지 알죠?
아니요.
아, 나 알려주기도 좀 복잡하고.
제가 송이님 죽여볼게요, 이걸로.
아!
아니, 그게 아니고 명령어로.
아! 우리 말아. 어, 나한테 뭐 올라온대?
이거요? 이거 어떻게 하지? 편집의 힘으로. 네, 어떻게 하는지 모릅니다. 아는 사람은 댓글에 해주세요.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, 근데?
<laughs> 저 지금 물 엘리베이터 만들고 있습니다.
엘리베이터?
네. 근데 물이 많이 필요해요. 물 엘리베이터를 만들려면.
그래요.
저,
티피 시켜주세요.
어.
티피!
아, 아!
어, 어, 왜요? 죽었어요, 설마?
피 한 칸!
진짜? 빨리 뭐라도 먹으세요.
아니야. 아, 뭐 하시는 거예요?
빨리 뭐라도 먹으세요.
아, 어떡해요. 저 지금 엄청 큰 거 만들고 있었는데.
죄송합니다.
아, 진짜 짜증나게. 아, 이러고 시간도.
뭐야, 뭔 소리야.
저 무서워.
제 신기한 거 보여드릴게요. 한번 줘보세요. 제가 투명한 포션 먹고 사라졌어요. 이걸로 송이님을 공격할 겁니다.
뭐 어쩌라고요? 다 들려요.
티피!
저 지금 어디 갈 거예요?
어디요? 아, 죄송합니다.